안녕하세요. 다소니농원 이한용입니다. 겨울이 왔네요. 또 우리 하여튼 겨울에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영양관리 잘 비축하셔서 음, 내년에 또 열심히 또 일을 해야죠. 어, 지금 제가 이제 오늘 요거는 꼭 얘기를 앞으로 좀 포스팅을 해나갈, 거창하죠. 좀 포스팅이란 용어가 거창한데, 어, cherry 신품종의 개인적 견해라는 그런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이제 어떤 품종을, 품종의 특성을 제대로 얘기하려면 적어도 그 품종을 칠, 팔 년 이상 키워봐야 되죠. 수확을 하고. 근데 뭐, 근데 신품종이라는 뭐 명칭을 가진 그 품종들은 그 정도 연차가 아직 없어요. 그리고 소수만이 또 식재를 했고, 그래서 그냥 제가 타 과원에서 이 년 정도 맛보고, 최소 이 년이요. 그리고 제 과원에서 뭐 작년이나 올해 조금 따본 품종, 그거에 대해서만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 중에 이제 첫 번째는, 그 중에 이제 첫 번째는, 어, 착색계 레이니어라는, 어, 레이니어는 이제 제가 알고 있기로는 레이니어와 레이니어 변이, 그리고 착색계 레이니어 이렇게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착색계 레이니어는 제가 알기로는 결실을 본 농원이 아직까지는 거의 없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무조건, 어, 그냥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래요. 근데 이미 결실을 꽤 본 농원도 있을 겁니다. 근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현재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착색계 레이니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고요. 그냥 레이니어는 뭐 레이니어는 재배가 오래된 농원이 많아요. 그러니까 다녀보시면서 맛을 보시면 됩니다. 레이니어라는 품종. 전 개인적으로 레이니어도 맛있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은 착색계 레이니어에 대해서 얘기를, 어, 이 착색계 레이니어의 지금 원래 이 품종의 대목은 기세라 십입니다. 기세라 열둘이고요. 그리고 원래는 팔 미터로 제가 이 진입로에다가 연습을 했던 품종인데, 어, 쉽게 해서 대가리를 잘랐어요. 대가리를 잘라서 유에프오의 변이 형태로 다축지 수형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니까 쇠스랑 수형이라고 저는 칭합니다. 쇠스랑 모양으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쇠스랑 모양으로 만들어 봤고, 지금, 어, 이 품종은 극풍상성입니다. 이 품종은 극풍상성이에요. 그래서 수세가 의외로 강합니다. 수세가 의외로 강하고, 어, 잠시만요. 여기 지금 팔 미터로 테마리를 한 품종이 있는데 이 테마리만큼 수세가 강합니다. 테마리만큼요. 그래서 이 품종은 수세가 강하다, 극풍산성이다 라는 거고, 어, 이 품종은 꽃눈 착색이 좀 빨라요. 제가 해보니까 꽃눈 착색이 좀 빠르고 극풍산성이라서 어, 정례와 적과가 필수입니다. 그리고 착색 관리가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식감은 아주 아삭해요. 과육도 많고, 어, 올해 첫 결실을, 올해 실질적인 결실이죠. 실질적인 결실을 올해 봤는데, 어, 열과가 좀, 비가림이 필수예요. 열과가 좀 있어요. 열과가. 그리고 새들이 엄청나게 먹습니다. 이거를. 이 품종. 뭐 cherry 전체적으로 그렇지만 특히나 이 품종은 유독 다른 품종에 비해서 새들이 유독 달라들어요. 크기는 약 십이 그램, 올해 첫 결실 본 게 십이 그램인데 어, 다른 과원에서 보니까 한 십삼, 십사 그램도 있는 것 같습니다. 당도는 첫 결실인데도 한 이십삼 브릭스 되네요. 이십삼 브릭스 정도, 이십이, 이십삼 브릭스 정도 되고, 그 정도 첫 결실 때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첫 결실이다 보니까 크기와 당도는 감안을 하셔서 보셔야 돼요. 음, 그리고, 어, 진입로에 이렇게 그냥 막 물구덩이 쪽에, 여기가 물길이거든요. 이 물길에 그냥 연습 삼아 심어 놓은 품종인데 한번 키워보고 괜찮으면 확장을 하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근데, 어, 괜찮습니다. 뭐 단지 이제 여기가 물길이고 대목이 기세라다 보니까 계속 물이 차거든요. 유공간도 없고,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올해 이 품종을 좀 심었습니다. 어, 저에게 마음에 들어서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거는 참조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이제 순집기를 한 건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순집기를 하든 뭐 그냥 게시명의 단과지 형태를 하든 그거는 본인들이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고요. 그냥 저는 유에프오나 팔 미터는 순집기가 좀 낫지 않냐, 어, 그렇게 생각을 해-, 합니다. 그래서 유에프오나 팔 미터 수형은 순집기를 하는 게 좀 더 좋다 라는 것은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단과지를 하셔도 아무 상관없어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